안녕하세요. 푸드 크리에이터 아리나입니다. 요즘 서울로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네, 과거에 위험했던 고가도로에서 벗어나 사람과 사람을 잇는 공간인 서울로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서울로는 서울역을 총 17개의 보행길로 연결했으며 서울역 주변의 역사, 문화, 쇼핑을 연결하는 새로운 도보관광의 중심으로 재탄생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에 온 외국인들에게도 서울로는 꼭 방문해야 할 관광지로 부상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서울화반을 비롯한 서울로의 먹거리에 대한 소개, and introducing the other famous restaurants that the traveler should visit in Korea. And moreover, it's necessary to introduce halal food restaurants for our visitors in Korea. If you take me as your partner to introduce restaurants for foreign travelers in Korea, I can make fun and informative video contents for foreigners. 또한 저는 CJ푸드빌 비비고 인턴, 이랜드 외식사업부 자연물공 마케팅, 그리고 한식재단의 한식 영셰프 과정 등을 이수하면서 한식의 세계와 한식을 외국에 소개하는 데 특화된 인재입니다. 전통적인 한식 레시피와 더불어서 미국과 프랑스의 교환학생으로 거주하면서 외국인들이 좋아할 한식에 대한 노하우를 접목하여 퓨전 한식까지 외국인들에게 소개해줄 수 있는 영상 컨텐츠 제가 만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서울로의 개장은 주변 상권에도 긍정적인 경제력 영향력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앞으로는 블로그보다는 유튜브로 맛집 검색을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님 혹은 소기업이라고 일컬을 수 있는 골목상권 맛집들을 저 또한 좀 더 찾아다니면서 숨겨져 있는 진정한 맛집을 찾고 열심히 영상 컨텐츠로 홍보하여 중소기업을 기반으로 한 경제 발전에 보다 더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인플루언서가 되겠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제가 가진 약 5만 명이 구독하는 인스타그램 채널 서울의 미슐랭 가이드를 통해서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홍보 방안 마련하겠습니다. 서울 맛집 소개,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멋진 인플루언서, 푸드 크리에이터 아리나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만들었던 레스토랑 소개 컨텐츠 보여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리나입니다. 오늘의 미식투어의 주제는 비행기를 타지 않고 한국에서 떠나는 세계 테마 요리 기행인데요. 첫 번째로 가볼 국가는 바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서울에서 요하네스버그까지는 최소 17시간이나 걸리고요. 비행기표는 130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너무 비싸죠. 그렇지만 저희는 남아공의 음식을 바로 여기 이태원의 브라이 리퍼블릭에서 동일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낯설 수 있지만 두려움을 깨신다면 여러분도 이 환상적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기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정말 식감, 굽기, 맛이 완벽하고요. 사이드로 나온 mashed potato, 코울슬로, 그리고 소세지까지 밸런스가 최고예요. <laughs> 아까 사장님께서 와서 말씀해 주셨는데 소세지부터 먹어야 된대요. 왜냐면 소세지가 natural하게 만들어져서 안 그러면은 드라이해진다고 합니다. <laughs> 발음이 너무 굴렸나요? <laughs> 특별히 여기 시금치에 감동을 받았는데요. 사실 제가 야채를 거의 안 먹는데 이건 생긴 거하고 반비례하게 정말 맛있고 부드럽습니다. 브라이 리퍼블릭은 제가 진짜 보증하는 인생 맛집입니다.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약속! 두 번째 국가에 오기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계속 비행기 환승해가지고. <laughs> 네, 방금 도착한 국가는 Hola, ¿cómo estás? Bien et toi? 네, 바로 스페인인데요. 스페인의 맛을 느낄 수 있는 홍대의 닥터 마루에 와 있습니다. 이곳의 베스트 메뉴는 스페인식 해산물 볶음 요리인 보케리아인데요. 조개, 홍합, 쭈꾸미는 물론이고 전복, 새우까지 정말 알차게 들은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와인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더 유러피안 감성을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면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짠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인하고 먹어야 중화가 되는 것 같고, 대신에 스페인에 그런 매콤한 맛이 들어가 있어서 입맛을 확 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산물은 진짜 조리를 잘했다고 생각한 게 그 음식 고유의 단맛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해산물에서 정말 맛있는 단맛이 나요. 여러분도 스페인을 홍대 닥터마루에서 한번 느껴보세요. 맛있어. 마지막으로 도착한 국가는 바로 가장 가깝고도 먼 나라, 우리의 소원은 통일. 네, 바로 북한입니다. 제가 온 이곳은 을지로에 위치한 을지면옥이라는 냉면 전문점인데요. 어린 시절 친할아버지 생신 때 왔었어요. 저는 그때 을지면옥 냉면을 먹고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요. 솔직히 자극적인 음식에 입맛이 길들여져 있었던 터라서 저로서는 이 밍밍한 국물 뭐야? 맛이 왜 이래? 이러면서 제가 평소에 먹던 냉면 맛하고 너무 달라서 이제 다 남겼었어요. 근데 이북에서 6.25 때 피난 오셨던 할아버지에게는 그 맛이 고향의 맛이고 또 그때 이후로 뵙지 못했던 어머니의 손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친할아버지와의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오신다면 또 다른 추억을 만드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서 마지막 여행지로 을지면옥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 아리나와 떠나는 세계요리 미식투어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